Most of us, at one time or another. 우리는 대부분 한두 번쯤 낯설고 불안한 기부지는 새로운 상황에 처한 적이 있습니다. 몬순 회장님께서 제게 교회 총괄요건으로 봉사라는 부름을 주셨을 때 저희 가족도 그랬습니다. 이 부름으로 저희는 20년이 넘도록 즐겁게 살아왔던 아름다운 곳에서 떠나야 했습니다. 아내와 저는 자녀들이 이런 변화에 대해 알게 되었을 때 보인 반응을 아직도 기억합니다 16살의 아들은 문제될 것 없어요 두 분만 가시면 저는 남으면 돼요라고 외쳤습니다 하지만 그 아이는 이내 함께 가겠다고 결단 내렸고 자신의 삶에 찾아온 이 새로운 기회를 충실하게 받아들였습니다 지난 몇년 동안 새로운 환경에서 생활하면서 특히 후기 성도들의 따뜻한 환영과 선함 덕분에 저희 가족은 많은 것을 배우고 즐거웠습니다. 여러 나라에서 살아보면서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전 세계 곳곳에서 실제로 피부로 느껴지는 단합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부름 덕분에 많은 나라를 여행하고 수많은 모임을 감내하는 각별한 특권을 누렸습니다. 다양한 회중을 대하면서 많은 나라와 언어, 문화를 대표하는 회원들을 자주 만납니다. 이복음의 경륜의 시대에서 볼수 있는 한 가지 경이로면은이 교회가 지리적인 위치나 일단의 국가에 국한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 교회는 세계적이고 보편적으로 존재합니다. 자기 자녀들을 땅 사방에서 모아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스러운 귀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회원 구성의 다양성이 커지고 있으나 우리의 성스러운 유산은 그런 차이를 뛰어넘습니다. 교회 회원인 우리는 이스라엘 집에 속해 있습니다. 우리는 형제자매가 되어 영적으로 똑같은 가계의 동등한 상속자가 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마다 내 이름으로 불릴 것이요 네 자손으로 헤아림을 받을 것이요 그들은 일어나 너를 그들의 조상으로 찬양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교회 회원이 되는 모든 사람은 이런 약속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석이라. 나그네라는 말은 라틴어 엑스라네우스에서 왔는데 이것은 외부. 또는 바깥에서 온이란 뜻입니다. 일반적으로 이것은 기원이나 문화, 의견, 종교 등 다양한 이유에서 외분이 되는 사람을 이릅니다. 세상에 거하지만 속하지 않으려 노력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 우리는 때로 자신을 외부인처럼 느끼기도 합니다. 또한 우리는 어떤 기회문은 다르다고 여겨지는 사람들에게는 절대 열리지 않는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은 계속해서 나그네 또는 남들과 달라붙을 수 있는 모든 사람을 보살피라는 명을 받았습니다. 고대의 나그네는 그들을 과부나 고아와 같이 똑같이 환대하라는 의무에 따라 그런 혜택을 받았습니다. 그들과 마찬가지로 나그네는 보호받지 못하는 상황이 참 많았고, 현지인의 보호를 받지 못하면 생존 자체가 어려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주제에 대해 분명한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너희와 함께 있는 거류민을 너희 중에서 나은 자 같이 여기며 자기 사치 사랑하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거류민이 되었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지상에서 성역을 베푸시는 동안 환대와 관용의 책임을 훨씬 넘어서는 모범을 보셨습니다. 사회에서 배제된 사람들, 독선적인 사람들이 거부하고 불결하게 여겼던 사람들에게 동정심과 존중을 보이셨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과 동등하게 예수님의 가르침과 성역을 받았습니다. 예를 들어 구주께서는 당시의 귀종관습을 깨고 사마리아 여인에게 다가가서 물을 좀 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분께서는 세례들과 함께 앉아 음식을 드셨습니다. 주저하지 않고 나병 환자에게 다가서 그들을 만지고 꼭치셨습니다 로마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하시면서 군중에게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보편적이고 조건 없는 은사인 완전한 사랑의 율법을 지킬 것을 당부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무난하면 남보다 더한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이 교회에는 나그네도 버림받은 사람도 없습니다 오직 형제와 자매가 있을 뿐입니다 우리 전능하신 아버지 세상의 모든 남성과 여성 사이에 있어야 할 형제와 자매에 더세심하게 마음을 쓰게 됩니다. 소설 레미제라블에 나오는 한 구절은 신권 소유자가 나그네로 생각되는 사람들을 어떻게 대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장발장은 감옥에서 막 석방되었습니다. 오랜 항해와 굶주림, 갈증으로 기진맥진한 그는 작은 마을에 도착하여 그날 밤 묵을 곳과 음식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가 도착했는 소식이 사방으로 퍼지자 모든 주민은 하나둘씩 그에게 문을 닫았습니다. 호텔도 여관도 심지어 감옥도 그를 들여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는 거절당하고 쫓겨나고 추방당했습니다. 결국 탈진한 그는 마을 주교의 집 정문에서 쓰러졌습니다. 그 훌륭한 성주자는 장발장의 이력을 잘 알았지만 다음과 같은 연민어린 말을 건네며 이방 o 제를집 안으로 맞아들였습니다 이 집은 내 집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집입니다 이 문은 들어오는 사람에게 이름이 아니라 슬픔이 있는지를 묻습니다 당신은 고통을 받고 있고 배고프고 목이 마릅니다 당신을 환영합니다. 당신 이름을 내가 굳이 알아 유가 있을까요? 그리고 당신이 말하지 않더라도 나는 당신을 알고 있답니다. 장발전은 눈이 휘둥거리졌습니다 정말요? 제가 어떻게 부르는지 알고 계시다고요? 압니다. 주교가 대답합니다. 당신은 내 형제입니다. 이 교회에서 우리의 와드와 정원에는 우리의 소유가 아닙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입니다. 우리의 지포수에 들어오는 모든 사람은 집에 들어온 듯한 기분을 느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은 환영하는 책임이 날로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큰 격변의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교통수단과 통신속도가 가속화되고 경제적 세계가 확장되면서 세상은 전례 없이 사람들과 국가들이 만나고 연결되고 뒤섞이며 하나의 커다한 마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이런 세계적인 커다란 변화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계기도 보탬이 됩니다. 성교사를 머나먼 여러 나라로 보내고 다른 지역 사람들이 우리 도시와 이웃에 오게 됨으로써 세상의 사방에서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들이 집합하고 있습니다. 인식하지는 못하겠지만 많은 사람이 주님의 인도를 받아 복음을 듣고 그분의 우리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것으로 이끌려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와드에서 다음 번에 복음으로 개종할 사람은 평상시 여러분이 아는 친구나 지인이 아닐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 사람의 외모나 언어, 옷차림, 피부색이 그것을 말해줄 것입니다. 그 사람은 배경이나 생활 방식이 다르고 다른 종교에서 성장했을 수도 있습니다. 우정 주인의 중요한 신권 책임입니다. 아론신권과 메기스테신권종은에는 감독의 지시에 따라 자매들과 긴밀하게 협조하여 각 사람이 사랑과 친절로 환영받게 해야만 합니다. 가정복음교사와 방문교사는 잊히거나 보살핌을 받지 못하는 사람이 없도록 주의를 살펴야만 합니다. 우리는 모두 함께 일하여 와드와 지부 내에서 영적인 단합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미대륙을 방문하신 후, 하나님의 백성들은 완벽한 단합의 모범을 보였습니다. 경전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레이맨이든지, 무슨 무슨 인이라고 불림도 없이, 그들은 하나로서, 그리스도의 자녀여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이었더라. 단합은 다르거나 더 약해 보이는 회원들을 소리하고 또는 격리하고 오직 우리와 비슷한 사람들과만 교제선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와 반대로 단합은 새로운 사람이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환영하고 그들에게 봉사할 때 일어납니다. 이런 회원들은 교회는 에 축복이며 우리에게는 이웃에 봉사하고 나아가 우리 마음을 성결하게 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따라서 형제 여러분, 여러분의 교회 건물 문 앞에 나타난 사람에게 다가가는 것은 여러분의 의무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편견 없이 그들을 환영하십시오. 여러분의 모임으로 낯선 사람이 들어오면 따뜻하게 인사하고 같이 앉자고 권하십시오. 부탁하건대 그들이 여러분에게 올 때까지 기다리기보다는 환영과 사랑받는 느낌이 들도록 돕는 것을 제일 먼저 하시길 바랍니다. 환영한 다음에는 계속해서 도울 방법을 생각해 보십시오. 저는 어느 와드에서 두 명의 청각 장애자 자매님이 친례를 받자 이 새로운 개종자들과 의사 소통을 더 잘하기 위해 두 분의 상호 부주의 자매님이 수화를 배웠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복음 안에서 동료 형제 자매들에 대한 사랑을 보여준 얼마나 멋진 이야기입니까? 하나님 아버지에게는 나그네란 없다는 것을 간증합니다. 그분께 소중하지 않은 영혼은 없습니다. 베드로와 같이 저도 이렇게 간증드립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을 깨달았도다. 마지막 날에 그분의 양떼를 모으실 때 우리 각자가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구나라는 말씀을 주님께 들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때 우리가 어느때 나그네들 신을 보고 영접하였습니까라고 말씀드리면 그분은 내가 진실로 너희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고 대답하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